네, 안녕하십니까, 우기우가입니다. 어, 지금은 친구네 카센터에 지금 와있고, 아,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일 궁금한 게 같은 시간대에 배민과 쿠팡을 하면 얼마나 차이가 날까에 대해서 할 건데요. 그래서 친구랑 같이 동시에 시작을 해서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를 시급은 어떻게 되는지 어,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친구가 일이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려보고 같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친구가 일이 다 끝나서 지금 현재 시간이 일곱 시 반이에요. 그래서 좀 늦게 시작하긴 했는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저번에 영상에 나왔던 친구가 도와줄 거고요. 어, 네, 친구는 배민을 할 거고 저는 쿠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일단 지금 저는 PCX, 친구는 MBOY를 타고 시작을 할 겁니다. 저는 이렇게 토시가 있는데 이 친구는 토시가 없어요. 왜 토시가 없어? 토시 어디 갔죠? <laughs> 토시 없어요?
토시 없어요. <laughs> 여름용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이 토시를 한번 써보세요.
아? 아니 이건 도노에서 나온 겨울 방한토시?
<laughs> 엔지, 엔지. <laughs> 자, 어, 이번에 제가 도노에서 협찬을 받았습니다. 도노에서 나온 겨울 방한 토시인데요. 안에 보면은 이렇게 기모 처리로 돼서 굉장히 따뜻해요. 어제 제가 처음 착용했는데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시보리가 있어서 어, 손목 안까지 따뜻하게 보호를 해줍니다. 자, 보통 여기 이중으로 해서 비 올 때나 눈 올 때 이 위에 그 방수 재질을 두 겹으로 하고 다니시는 분 계시는데, 도노에서는 이거를 이중 코팅을 해서 따로 설치 없이 바로 방수가 되는 재질로 나왔고요. 야간에는 안전하게 라이딩할 수 있도록 반사 재질 원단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도노 제품을 착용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동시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뭐가 먼저 들어올지. 아, 역시 배민이 더 먼저 들어옵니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네, 저도 바로 수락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요. 아, 총 두 분께 도노 토시를 드릴까 합니다. 마지막에 어떻게 지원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배민은 근처에서 배달을 줬고, 이 쿠팡은 삼백 미터에 있는 픽업지를 던져줍니다.
너는 어디 가는데 막은 중이야?
나 세이브 배달이야.
그건 뭐야?
알뜰 배달. 아, 이렇게 쿠팡 안 하는 사람들은 이 세이브 배달이 뭔지도 몰라요.
쿠팡 우, 쿠팡 노제, 쿠팡 안함.
<laughs> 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예상대로 쿠팡은 바로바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럼 픽업 다 완료했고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여기 실화입니까? <laughs> 지금 이쪽에 있는데 이쪽 갔다 이렇게 가래요. 일단은 그쪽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일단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에요.
받고 있어요. 드릴게요.
아, 네. 여기도 조리 완료라고 떴는데 포장을 이제 한다는, 그래도 포장 정도는 좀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조리 시작 안 한 게 어디예요?
음료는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배달하러 빠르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배민보다 이 쿠팡이츠가 갑질이 가장 심한 것 같아요. 최근에 커뮤니티에 올라온 건데, 이 업주들은 이 영업시간을 미준수하면 스타 배달 타이틀을 빼버린다고 해요. 네, 업주들은 스타 배달 타이틀 따려고 그렇게 애를 많이 쓰거든요. 네, 심지어 라이더들한테도 뭐 죄송하지만 좀 이게 빨리 가달라고 얘기도 하고 할 정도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 영업시간 미준수하면 이 타이틀을 빼버린다고 하네요. 굉장히 마음 아픈 얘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그러면 픽업 완료했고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두 건 배달에 오천구백 원? 음, 지금 한 시간 됐지? 어, 지금 얼마야? 아, 지금 한 시간 경과가 돼서, 아, 이거 말하는 와중에 말도 안 되는 또 교대로 보내네요. 이런 바로 거절합니다. 그래도 지금 거절하면 왜 거절하는지 계속 이게 뜨는 게 있었는데 쿠팡은 그게 없어졌네요. 네, 그런 거 선택하다가 운행 중에 핸드폰을 더 보고 더 클릭을 하니까 더 사고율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없앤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시간 한 결과는 저는 이만 칠천 원, 어, 친구는 삼만 이천 원 이렇게 지금 했다고 합니다. 어, 사실 이거는 지역마다 그리고 사람마다 갭차가 있기 때문에 어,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배달이 많은 지역으로 들어왔는데 배달을 안 주네요. 일단은 조금만 여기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수에서부터 한 오, 삼, 사 킬로미터 떨어진 여기 서울대 입구까지 왔는데 한 열 개 거절한 것 같아요. 와, 계속 강남 쪽으로 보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관악구 쪽으로 보내는 것들은 아마 하청업체인 지사들이 가져가서 안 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잠시만요. 네, 결국에 있던 곳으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편 쿠팡이츠에 대한 영상에서 어떤 지역은 어, 일곱, 여덟 개? 뭐 열 개까지 거절했는데도 어, 뭐 정지 안 시킨다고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거절을 좀 해봤는데 다행히 정지를 당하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 조금 배달을 늦게 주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어, 사천 원 추가 정산이 무슨 얘기인가요, 혹시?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이게 배달을 받자마자 전화가 왔는데 지금 여기 이수 쪽에서 신반포까지 뭐 대략 한 오 킬로미터 되는 것 같더라고요. 추가로 사천 원을 더 준다고 해요. 오천육십 원인가? 이랬는데 사천 원을 더 준다고 하네요. 어, 뭐 저야 뭐 개이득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구천 원에 갑니다. 이게 초보자분들은 잘 아셔야 되는 게 어, 간단한 디저트 같은 거는 사실 굉장히 빨리 나와요. 근데 맛찜, 피자, 치킨 이런 거는 튀기는 시간이 있어서 저는 웬만하면 안 받아요. 조리 완료 떠있, 떠있지 않는 이상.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디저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믿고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을 도와준 친구에게 밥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총 두 시간을 진행을 했고요. 저는 오늘 삼만 칠천구백사십 원을 했는데 여기서 아까 사천 원이 추가를 준다고 전화가 왔기 때문에 총 사만 천구백사십 원을 했습니다. 일곱 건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자, 친구 거 배민은 총 열두 건을 했고 오만 팔천육백이십 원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뭐 만 원짜리, 뭐 만 오천 원짜리 이런 미션이 있었다면 사실 엇비슷하긴 해도 어, 그래도 배민이 조금 더, 더 시급이 높다라고 할 수 있고, 사실 저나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배달을 좀 오래 했고 이 지역을 굉장히 잘 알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가격이 나온 거고, 뭐 지역 따라 사람에 따라 어, 다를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쿠팡 할 생각이 있나요?
아니요, 전혀요. 저는 쿠팡 절대 안 할 거예요.
<laughs> 이제 꿀 미션이 있기 때문에 지우기가 조금 애매하긴 해요.
전혀. 그래도 싫어요.
일단은 결과는 당연히 배민의 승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밥을 먹고 배민으로 돌아가서 조금 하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 잠깐. 제가 아까 구독자 이벤트를 해서 도노 겨울 방한 토시를 두 분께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어, 방한 토시가 없으신 분, 작년 거라 좀 낡으신 분, 이런 분 다 상관없습니다. 일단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에 이메일 주소를 적어 놓을 거예요. 거기에 이름과 주소, 구독자 아이디 이렇게 해서 적어 주시면 되고요. 댓글로 참여 완료라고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 어, 착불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진짜 끝.